새언니 요즘 뭐해요? 많이 바쁘신가? 얼굴 보기가 너무 힘드네?
네, 아가씨, 지금이 한참 이사철이라 가장 바쁠 때가 맞긴 해요. 저번에 아가씨 상견례 할 때도 밤늦게까지 일이 안 끝나서 못 갔어요. 요즘 정말 인테리어 상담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거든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너무 바쁜 척 하는 거 아니에요? 언니네 아버님도 생각해보면 좀 그렇다. 아무리 힘들어도 직원 하나 더 뽑으시지. 어떻게 자기 딸을 불러다가 일을 그렇게 시키실 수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제가 돕겠다고 해서 하는 일인데요.
뭐 말은 다 그렇게 하죠. 아무튼 어찌되었던 제가 부모님 말고 가족은 오빠랑 새언니밖에 없는데 상견례 때 안 온 건 조금 서운하네요.
진짜 미안해요. 요즘 일이 너무 바빠서 어쩔 수 없었어요. 대신 오빠가 갔잖아요. 결혼식 때는 꼭 갈 테니까 한 번만 용서해줘요.
알겠어요. 어쩔 수 없지.
혹시 아가씨네 신혼집 리모델링 할 생각 있으면 싸게 해줄게요.
어머? 지금 저한테 영업하는 거예요?
아니요, 영업은 아니고 그냥 아가씨 결혼하는데 혹시라도 인테리어 할 맘 있으면 마진 안 받고 싸게 해줄 수도 있어서 그래요. 저희 아빠도 한번 물어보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저한테까지 매출을 올리려고 할 수가 있어요? 제 예비신랑 대기업 다니는 거 알죠? 안 그래도 리모델링 할 생각은 있었는데 우리는 절대 싸구려로 안 해요.
아, 네. 그거야 견적을 얼마짜리를 원하는지에 따라서 비싸게 해줄 수도 있죠. 결혼식 올리고 입주 시기 생각하면 일정 빡빡할 것 같은데 혹시 진짜로 할 생각 있으면 빨리 예약 잡아야 할 거예요.
저 혼자 결정할 문제는 아니고 저희 예비신랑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그쪽 집안 사람들이 품격이 있는 집안이라 수준 안 맞으면 힘들지도 몰라요.
걱정 마세요. 원하는 대로 다 맞춰줄게요.
강남의 최고 전문가도 아니고 동네 인테리어 업체에 믿고 맡겨도 되려나 모르겠네요. 괜히 저희 시댁에 욕먹지 않게 잘 좀 부탁드려요.
알겠어요. 걱정 마세요. 아가씨 평소에도 명품 좋아하고 항상 최고급만 썼잖아요. 제가 아빠한테 이야기해서 자재도 수입품으로 쓰라고 할 테니까 걱정 마세요.
알겠어요. 비용 생각 말고 무조건 최고급이에요? 언니가 제 수준을 잘 아니까 알아서 잘해주실 거라 믿어요.
예비 신랑이랑 이야기 한번 해보고 일찍 연락 줘요. 저희 친정아빠는 작은 인테리어 회사를 하고 계십니다. 주로 주택 리모델링이나 상가 인테리어를 많이 하시는데 제가 대학 졸업하고 취직을 준비하고 있을 때 아빠가 사무실 직원이 필요하니 같이 일을 하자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아빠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고 각종 서류 작업이나 고객 상담 업무를 주로 제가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신우가 이번에 결혼을 하면서 신혼집 인테리어를 제게 맡겼는데 무조건 최고급으로 해달라고 허세를 부리더군요.
새언니, 저희 쪽도 이야기 다 됐어요. 다음 달에 열쇠 받으니까 그때부터 바로 공사 시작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진짜로 진행하게요?
당연하죠. 제가 언제 없는 이야기 하는 거 봤어요? 공사 기간은 얼마나 걸리죠? 한 2주 정도면 될까요?
원래 아가씨가 말했던 고급 자재를 쓰고 최고급으로 하려면 한 달은 걸리는데 최대한 사람 많이 투입해서 하면 3주 안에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럼 그렇게 해주세요. 인테리어 되는 거 봐서 혼수를 어떻게 드릴지 생각해봐야 하니까요.
알겠어요. 평수가 33평 맞죠? 일단 저희가 현장을 직접 보고 자재를 어떤 걸 들어갈지 확인한 다음에 견적이 나올 것 같은데 다음 달에 열쇠 받으면 견적서 제대로 뽑아줄게요.
우리 사이의 견적서는 무슨 견적서예요? 괜히 자재 아끼고 그러지 말고 무조건 최고급으로 해주세요.
아, 그래도 될까요? 생각보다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예비신랑이랑 이야기 다 된 거 맞죠?
언니가 많이 싸게 해준다면서요? 집이 50평 되는 것도 아닌데 그깟 인테리어 좀 하는데 얼마나 나온다고. 어차피 인테리어 비용은 제가 알아서 하기로 했으니까 최고급으로 준비해줘요. 계약금은 얼마나 드리면 되죠?
그것도 일단 현장 보고 디자인이 나와야 알 수 있어요.
그래요? 이래저래 번거롭네. 일단 계약금으로 1,000만 원 먼저 넣을 테니까 열쇠 받는 대로 바로 진행해주세요. 빨리 공사가 끝나야 시부모님한테도 보여드리고 인테리어에 맞춰서 혼수도 준비할 수 있거든요.
알겠어요. 그럼 저희도 최대한 빨리 준비할 테니까 어떤 느낌으로 하고 싶은지 지금 보내주는 샘플 보고 골라주세요.
최고급, 무조건 최고급이라니까요.
그렇게 신우는 무조건 최고급으로 해달라고 말을 했고 자세한 세부 내용은 제대로 보려 하지도 않더라고요. 저희도 원래는 그런 식으로 일을 진행하지는 않지만 가족이니까 계약금 1,000만 원 받고 공사를 먼저 진행했습니다. 저희 아빠도 마진은 거의 붙이지 않고 자재값과 인건비만 받겠다고 했어요. 얼마 후 신혼의 신혼집 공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언니, 나 지금 우리 집 공사하는데 나와 있는데 언니는 안 보이네요?
아, 저는 사무실에서 일하거든요. 현장에서는 보통 기술자분들만 일을 하고 계시죠.
그렇구나. 일하는 직원들이 꽤 많네요.
회사 직원도 있고 그때그때 일당 주고 데려오는 기술자도 있어요. 한 번에 진행하는 현장이 많기 때문에 전부 저희 직원들로 하긴 힘들죠.
아, 공사를 여기 말고 다른 곳도 하고 있어요?
저희 아빠는 오전에 거기에 계시다가 지금은 카페 인테리어 공사하는 쪽으로 넘어가셨거든요. 보통 한 번에 두세 개 정도는 하고 있죠. 요즘 특히나 일이 너무 많아요.
아, 그렇구나. 싸게 하니까 일을 많이 해야 단가가 맞춰지나 보네요.
싸게 하는 건 아닌데. 아가씨 보기에는 지금 그 집 인테리어가 싸 보여요?
조금 그렇긴 해요. 바닥은 진짜 이렇게밖에 안 돼요? 인터넷에 보니까 대리석 같은 거 예쁜 거 많던데.
대리석이요? 그 정도 평수에 보통 그렇게까지는 안 하는데. 지금 시공하는 것만 해도 충분히 고급 자재예요. 헤링본 바닥이 시공 끝내놓으면 진짜 예쁠 거예요. 아가씨도 사진 보고 괜찮다고 했잖아요?
내 친구네 집 보니까 천연 대리석으로 했던데. 그게 훨씬 예쁜 것 같아요. 바꿔주세요.
대리석이랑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
제가 견적 생각하지 말고 최고급으로 해달라고 말했잖아요?
알겠어요. 그럼 지금 빨리 바꾸라고 이야기할게요. 근데 아가씨, 저희 사무실 한번 들러줄 수 있나요? 지금까지 계약서도 안 쓰고 견적서 한번 안 보고 그냥 진행하고 있는데.
우리끼리 뭘 그런 걸 따져요. 언니가 싸게 해준다면서요? 식구니까 믿고 맡기는 거지.
그래도 정확한 비용을 알고 진행해야 하지 않을까요? 이번에 바닥재도 대리석으로 업그레이드하면 중도금 얼마라도 입금해줘야 할 것 같아요.
알겠어요. 얼마나 입금하면 될까요?
일단 3천 정도는 입금해줘야 진행 가능해요.
3천? 뭐가 그렇게 많아요?
인건비는 하나도 계산 안 된 거고요. 일단 지금까지 저희가 선지급한 자재비만 4천이 넘어요. 계약금 1,000만 원 빼고 나서도 3천만 원은 보내줘야 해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중도금으로 3천은 좀. 전체 시공 금액이 대체 얼마길래.
글쎄요, 바닥 대리석이랑 기술자 인건비까지 포함해서 이대로 가면 7천 정도는 들지 않을까요? 여기에 저희 회사 마진은 거의 계산 안 했어요. 생각보다 너무 많은가요?
일단 알겠어요. 중도금은 내일 넣어줄게요.
부탁 좀 할게요. 신우 예상보다 비용이 많이 초과된 건지 그 뒤로 일주일이 넘도록 중도금이 들어오지 않더라고요. 이때부터는 저희 아빠도 초조해하기 시작하셨고 회사 입장에서도 이미 큰 지출을 해둔 상황이라 공사도 무작정 진행할 수 없었습니다. 아가씨, 오늘도 돈이 안 들어왔어요. 내일부터는 현장 공사 진행도 중지될 거예요.
아, 제가 깜빡했어요. 이따 저녁 때 퇴근하고 보낼 테니까 공사는 계속해주세요.
알겠어요. 그럼 이번에는 꼭 좀 부탁할게요.
근데 언니, 이제 와서 미안한데. 바닥에 원래 하려고 했던 나뭇바닥으로 다시 바꿔주면 안 될까요?
갑자기 왜요? 아가씨가 무조건 대리석 깔아달라 해서 그렇게 진행했잖아요. 이제 와서 또 이러면 어떡해요?
아니, 생각보다 견적이 너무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예비 신랑한테 말을 했더니 인테리어 비용으로 돈을 왜 그렇게 많이 쓰냐고 한 소리 들어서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쪽에선 마진 안 붙이는 거예요. 자재 비용이랑 기술자 인건비만 청구하는 거라니까요. 자료들 다 보여드려요?
그건 아닌데 제가 결혼자금 가진 게 부족해서 이대로 가면 혼수도 못 맞출 것 같아서 그래요. 조금만 싼 거로 하고 3천만 원에 맞춰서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 무조건 금액 생각하지 말고 최고급으로 맞춰달라고 한 건 아가씨잖아요. 벌써 다 시공 들어갔는데 이제 와서 그러면 어떻게 해요? 저희는 진짜 원가만 받는 거니까 무조건 지금까지 들어간 돈은 줘야 해요. 대리석도 이제 와서 철거하면 비용이 더 드니까 그냥 입금하세요.
저 진짜 그 정도 큰 돈 없어요. 우리 엄마한테 얘기하면 미쳤다고 할 거고 예비시댁에서 이 사실을 알면 제 첫인상이 어떻게 되겠어요?
그건 제가 알 바가 아니고 일단 오늘까지 중도금 입금하시고 잔금까지 다 맞춰서 준비해줘요.
나는 인테리어가 이렇게 돈이 많이 들 줄 몰랐죠. 그거 다 입금하고 나면 혼수할 돈도 안 남아요.
저희 아빠도 땅 파서 장사하는 거 아니니까 공사 끝내고 싶으면 오늘까지 입금해줘요. 그렇게 최고급으로 해달라더니 애초에 인테리어 예산도 3천만 원 생각했다 하더라고요. 신우가 결혼 비용으로 갖고 있던 돈은 총 6천이었는데 3천 인테리어하고 나머지 3천으로 혼수를 맞출 생각이었나 봅니다. 진짜 최고급 수입품 자재는 얼마 쓰지도 않았어요. 결국 공사는 제 날짜에 맞춰서 끝마쳤고 신우에게 총 6천만 원을 모두 받아냈습니다. 혼수에 갈 돈이 모자라서 자기 부모한테 이야기했다가 결국 크게 혼났다 하네요. 집은 정말 좋은 자재로 제대로 해놨으니 앞으로 10년 살아도 큰 문제 없을 겁니다. 저희 친정아빠가 하시는 일을 은근히 무시하는 눈치던데 앞으로 제 앞에서 조용히 입 다물고 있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